친구가 대학교를 지방으로 가게 됐어. 기숙사보다는 자취를 하고 싶었기에 부모님께 자취하고 싶다고 얘기했대. 부모님도 애 자립심도 키울 겸 허락하셨던 것 같아. 그래서 부모님이 집 보는 것부터 계약까지 친구가 다 하게끔 맡기셨는데 친구가 돌아다니다 보니 학교 앞에 오피스텔 5층에 굉장히 좋고 저렴한 방이 나왔더래. 그래서 바로 계약하고 그 집서 살기로 한 거야. 짐 옮기자마자 신학기라 매일 친구들 불러다 술 마시고 중간고사 시작하기 며칠 전까지는 혼자 자는 날이 별로 없었대. 근데 이제 중간고사쯤 되고 처음으로 혼자 자는 날이 되었는데 잠이 잘 안 와서 그냥 눈 뜨고 멍하니 누워서 창문 쪽을 봤는데 창문이 반투명 유리였고 바깥에서 벌레라고 하기엔 크고 비둘기 정도 크기에 선명한데 모양은 애매한 그림자가 왔다 갔다 하더래. 그래서 얘는 창문 난간 같은데 비둘기가 집 지어서 날아다니나 보다 하고 그냥 똥이나 잘 피해야지 이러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잤대. 근데 다음날 일어나서 학교 가면서 봤더니 비둘기 같은 새가 집 지을 만한 난간도 없고 주변에 그림자를 선명하게 만들어줄 가로등도 없더래. 어제 잠결이었나 하고 그냥 넘기고 그날 밤 다시 자려고 누웠는데 또 그림자들이 왔다 갔다 했다는 거야. 근데 이번에는 어제랑 다르게 너무 무서웠던 거지. 자세히 보니 새도 아니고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그림자가 막 움직이더래. 하지만 무서워도 뭔가 확인해 보려고 일어나려고 했는데 그 순간부터 가위에 눌렸는지 몸이 안 움직이더래. 그리고 귀에서 갑자기 테이프 거꾸로 돌아간 소리가 막 들리더니 아이들 목소리로
누나, 팔, 다리.
하는 여러 명의 목소리가 계속 들리기 시작했대. 그렇게 계속 이상한 소리들이 들리다가 어느 순간 잠이 들었대. 이젠 진짜 무서운 거지. 학교에서 내내 무서운데 친구들은 시험 기간이라고 같이 못 잔다고 하고 오늘도 혼자서 자야 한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무서운 거야.
부모님한테는 몇 년 졸라서 한 자취라 쪽팔리게 가위 때문에 집에 간다고는 못하고 그냥 하루 더 자보기로 했대. 그날 밤 누워서 눈을 감고 창문을 아예 안 봤대. 근데 소리가 어제보다 더 많이 나는 거야.
나 아침에 눈 가질 거다. 어? 난 그럼 팔 가질래. 야, 난 다리 갖는다?
뭐 이런 식. 이러면서 유리창 깨지는 소리가 막 나더래. 테이프 거꾸로 돌아가는 소리랑 아이들이 소리 지르는 소리, 내가 갖겠다고 싸우는 소리. 무서워서 눈을 뜨기 싫었지만 자기도 모르게 너무 궁금하고 애들이 유리창을 깬 게 아닌가 해서 눈을 떠버렸대. 근데 그 반투명한 유리창문이 금이 막 가있고 군데군데 깨진 틈 사이로 아이들이 보였는데 아이들이 조각나 있더래. 머리나 팔다리, 몸통이 엉망진창이고 없는 곳도 있고 그런 몸으로 계속 창문에 부딪혀서 몸을 비집어 넣더래. 그렇게 또 공포 속에서 잠을 설치게 된 거지. 이젠 너무 무서워서 안 되겠는 거야. 그러고 나서 바로 부모님 집으로 갔더니 아니나 다를까 부모님이 구박하시더래. 왜 왔냐, 이러려고 자취했냐 등. 무서워서 왔다고는 못하고 그냥 시험 끝날 때까지만 있는다 하고 있었대. 그렇게 시험이 끝나고 중간고사가 끝났다고 친구들을 데려다가 자취방에서 또 술 먹고 다 같이 자니까 아무런 일도 안 일어나더래. 다행히 이젠 무서움도 조금 없어지고 다음 날은 혼자 자기로 결심하고 마음을 굳게 다졌대. 근데 다 소용없더래. 그냥 조각나고 부패한 애들이 더 심하게 울부짖고 자기를 노려보고 창문을 두들기는데 그전보다 더 많이 깨지고 아이들 모습도 더 많이 보이더래. 또다시 밤새 시달리고 났는데 이번에는 충격이 너무 커서 낮에는 움직이지도 못하겠다는 거야. 매일 저녁이 되고 또 가위 눌리고 낮엔 뻗어있고 며칠이나 그렇게 있었는지도 잘 모르겠고 이러다가 창문도 깨져서 애들이 들어와서 날 찢어 죽이거나 내가 이렇게 있다가 죽거나 어쩌든 죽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래. 그런 생각이 든 그날 밤 또 아이들이 찾아온 거야. 그날도 어김없이 창문 부수고 난리도 아니었지.
아, 진짜 내가 잘못 살았나? 이러다가 죽을 거 그냥 내가 죽자. 내일 가위 풀리면 내가 죽자. 라는 생각을 하는데 갑자기 하얀 소복 입은 할머니가 나타났대. 그 할머니가 나타나자마자 아이들은 다 도망가고 할머니가 친구한테 와서 인자하게 웃더니 늦어서 미안하다고 고생했다고 하면서 무릎 베개를 해주는데 이제야 살 것 같은 기분이 들더래. 그때 얘 생각으론 아, 내 먼 조상이거나 수호천사 같은 건가? 하고 생각했대. 무릎에 누워서 엉엉 울고 얘기도 하고 안정이 되었는데 할머니가 다 얘기 듣더니만 자기가 매일 올 수 없다고 쟤네 쫓는 방법을 알려준다는 거야. 친구는 알았다고 그대로 한다고 했지. 그 방법이 친구가 먹는 밥그릇에 물을 받아서 그 위에 칼을 올리고 3일 동안 자면 다 없어질 거라는 거야. 알았다고 고맙다고 하고 바로 다음날 실행했대. 그러니까 정말 신기하게도 가위도 안 눌리고 애들도 안 나타난 거야. 잠도 푹 자고 너무 신기하니까 엄마한테 전화해서 막 말했대. 하지만 그 소리 듣고 엄마는 뭔가 이상하다며 무당집을 가보자고 하셔서 거길 갔대. 근데 그 무당이 보자마자 욕하고 난리도 아니더래. 무당이 친구 보고 너 무슨 짓을 한 거냐고 미쳤냐고 하더래. 그래서 친구가 뭐냐고 내 얘기 듣지도 않고 그러냐고 했더니 잘 때 뭐하고 자냐고 혹시 귀신이 뭐 시킨 거 없냐는 거야. 소름이 쫙 끼치지. 말한 적도 없는데 맞추니까. 다 말해줬지. 있던 일들. 그랬더니 그 무당이 뭐랬는 줄 알아? 이런, 당장 그 집서 나와. 그렇게 내 놈이 먹던 밥그릇에 물을 담아 칼과 같이 놓고 잔다는 건 네 놈이 귀신한테 몸을 허락한다는 의미란 말이다. 아, 그리고 친구가 나중에 생각해보니 조각난 아이들은 아마도 그 집에서 살던 대학생들이 동거하다가 생긴 아이들이 아닐까 하더라고.